자, 울천원님 오셨네. 언제 들어왔다 나가셨지? 자, 3층이에요, 3층. 버그. 사악하네. 사악한 버그. 저건가? 이 파란색인가? 알았어, 잘못했어. 분위기가 저 파란색 빌딩인데? 골렘. <laughs> 그니까요. 예, 들어가세요. 저도 잘 거예요. <laughs> 내일 봬요. 오. 자, 여기인 거죠, 여기. 저기. 저 끝에 파란색. 12시에 있는 거. 제가 근데 갈 수 있어요? <laughs> 이래배? 못 가는 것 같은데? 이거, 여기 한번 가볼까? 오, 4층 왔어, 4층. 오, 4층은 옛날 그 기분 느낌 나는데? 과연, 자. <laughs> 자, 일단, 잠깐만요. <laughs> 저기요. <laughs> 좀 얘네들 막, 뭐지? 자, 여기서, 자, 카스파. 카스파 뜨길. 카스파 뜨면 못 잡겠죠? <laughs> 자, 입구가 대충 몇, 아, 너무 많이 변해갖고. 나 여기 1대1 같다. 저기요? <laughs> 저기요? 저기요?
저기요, 저기요. 제가 이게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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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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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 아니죠. <laughs> 400개. <laughs> 하하하하. 음, 에이, 채팅창을 보지 말걸. 고기 사 먹어야지. 에이, 4층까지 간 것만으로도 성공했다고 해주세요. 야, 죽었다. 야, 오늘 완전 참. 예? <laughs> 성당을 가라고요? 제가 그런 캐릭터 아닌 거 아시잖아요. 죽는 거에 대해서는 저는 신경 쓰지 않습니다. 네. 아, 본캐도 군주예요. 요거예요. 아, 근데 군주기는 한데요. 제가 그, 저 일수는 뭐라 그래야 되냐, 그 방송 킨 날짜로 계산을 해갖고 게임 한 날짜로 계산한 거예요. 그 영패 끄는 그 시간 걸로 아니고요. 이게 붓 하다가 이거랑 저거 두 개 키우다가 오림 도는 게 돈 버는 거라 해서, 예, 예, 이거구나.
이거 확인 안 했네. 하다가 이제 그 영패 장비 남는다 해서 끊어서. 그러게요. 어쨌든 오늘은 해갖고 이제 영패 끊어갖고 이제 방송 킨 날짜로만 계산한 거예요. 에휴, 어쨌든 내일 출근해야 돼서 오늘은 생각보다 많은 거 했는데요. 오림 3인 파티도 갔지. 네? 본돈 4층도 가봤지. 네, 어쨌든 내일 한 일찍 방송을 켤 수 있도록 노력은 해볼게요. 어쨌든 허접한 방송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죽었어 근데. 에이, 죽은 건 상관없는데 6층을 못 가네. 왜 못 가지? 네, 잘 자요.